네, 사랑이 심쿵이님 우승하실 수도 오 비비 기죠. 네, 이제 몰라요. 네, 십사 비비요, 십사 비비. 어, 우리 포그정님이 지금 중계를 보고 있는데, 우리 그정이님, 네, 포그정님, 예, 이걸 보면서, 어, 여기 채팅창에다가, 어, 전문가의 의견 좀 이렇게 써주시면은 제가 정성껏 읽으면서, 네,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진뺑이들 두 명이 없다 보니까, 네, 제가 좀 많이 힘드네요. 어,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서, 어, 어, 저 플레이 조금 뭐뭐하네요. 어, 여기 무물보에, 예, 이렇게 의견 주시는 것처럼, 네, 여기 채팅창에다가, 네, 이렇게 남겨주시면, 네, 좀, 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자, 황정우님이, 네, hijack에서 킹텐 수리 카드, 네, 팔만 오천 이 점 일 비비 오픈하셨고요. 장종배님이, 네, 올인하겠죠? 네, 거의 십삼 비비, 십사 비비, 십이 비비 그 정도 있는데 올인하시겠죠? 과연? 올인해야지. 네, 올인하셨습니다. 올인 주셨고요. 황정우님이 콜을 주실까요? 네, 그래도 칩 리더니까, 네, 카운트를 지금 요청을 했고요. 카운팅 요청을 했고요. 지금 이 점 일 비비, 십이 비비 정도 조금만 더 나오면 되니까. 네, 윤승재님, 네, 칩 리더 칩질 잘하네. 네. 근데 아까 어떤 핸드를 랩, 좀 랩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네. 이 선수들 플레이를 보면서 우리 포그정님이, 네, 좀 잘 좀 이렇게 좀 글 좀 이렇게 잘 써주었어요. 예, 그러면 제가 한번 진짜 중계하듯이 한번 딱 읽어드릴게요. 예, 예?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황정우님 콜을 주실까요? 네, 타임 칩을 던지고, 네, 본인의 스택을 확인을 했고요. 네, 과연 우리 황정우님, 타임 칩을 던졌고요. 또 overfold네요 라고 하시는데, 네. 어, 저도 그, 약간 그렇게, 저도 flop까지는 콜을 줬을 것 같은데, 예. 자, 타임이 지금 십오 초 십삼 초 남았고요. 자, 황정우님이 네, 고민을 하고 핸드를 버릴 것 같죠? 아, 콜 좋았습니다. 네, 오십오 대 사십오.
Final table all in call. Ace Jack offsuit, Ace of heart, Jack of club versus King ten diamond suit.
네. 자, flop 보도록 하겠습니다.
Just hand, Ace Jack offsuit. Let's see the flop.
아, window card ten! 아, 근데 또!
Six of club, nine of club, ten of club, King ten diamond suit, still ahead.
네, 풀, flush에, 네, gutshot draw까지 아우츠가 아직도 장종배님이 이기고 있네요.
Let's see the turn.
야, 그래도 아직까지 아우츠가 있어요, 황정우님.
King of club and river.
야, 뭐야?
Ace Jack offsuit, king high flush check play.
Stiffle이 됐네요. 스트레이트 flush가 됐습니다. 야,
Jack high straight flush, Ace of Basho stack double zero.
window card까지는 진짜 좋았는데. 네, 이렇게 해서 장종배님이 네, chip up에 성공을 하면서 네, 한 이십육, 지금 그러면은 백십만이니까 사, 이십, 이십오, 이십오, 이십사, 이십사, 이십오, 이십구 비비? 그 정도? 어, 이십구 비비. 네, 계산 괜찮았죠? 네.